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늦은 밤인데요. 기쁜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아 여성이 123년 역사에 노벨 문학상을 받는 것도 처음 있는 일인데요. 대한민국에서 노벨 문학상이 나왔습니다. 한국인 최초로 올해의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소설가 한강 씨는 매우 놀랍고 영광스럽다고 노벨문학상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소설가 한강 씨는 10일 수상자 발표 후 노벨위원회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어릴 때부터 자신에게 영향을 미친 여러 작가들의 모든 노력과 힘이 나에게 영감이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스웨덴 한림원은요, 이날 한강 작가의 작품 세계를 역사적 트라우마에 맞서고 인간의 삶의 연약함을 드러낸 강렬한 시적 산문이라고 표현하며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소설 채식주의자를 쓴 한강은 이날 한국 작가 최초로 노벨문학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아시아 여성이 123년 역사에 노벨 문학상을 받는 것도 이번이 처음 있는 일입니다. 한국인이 노벨상을 수상한 것은 지난 2000년이지요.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고 김대중 전 대통령에 이어 두 번째로 24년 만에 쾌거를 한 것입니다. 한강 작가는요, 1970년 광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1993년 시인으로 먼저 등단한 후 2년 후에 소설가로 등단했습니다. 2007년에 발표한 소설 채식주의자가 2016년 한국인 최초 맨부커상 인터내셔널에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도 지난해는 메디치상 외국 문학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강 작가의 수상 소식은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엄청난 놀라움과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정말로 대단하네요. 가슴이 뜨겁습니다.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고 싶은 밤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